넘버 나인 차차48 카운트 포워드 하이 비기너 레벨 시퀀스 A B A B A A B A A B A, A, B. A 32 카운트 스텝 설만 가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 오른발 앞으로 포워드록 스텝 오른발 포워드 비핸드로 포드 스테 왼발 앞으로 왼발 워 왼발 워 오른발 워 왼발 왼쪽 옆으로 사이드 오른발 뒤로 디아인드 왼쪽으로 샤세 4분의 1턴 왼발 사이드 투게더 왼쪽으로 4분의 1턴 왼발 워 섹션 1 카운트 가겠습니다. 원앤투 쓰리 뽀빠 C7N8 섹션2 라틴체어 스텝 오른발 앞으로 부드라 리커버 오른발 뒤로 백나 리커버 오른발 오른쪽 사이드 드시면서 안티클라와아이즈 힙서클 2번 힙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서클 1번 2번 섹션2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바시 7a 섹션 3오른발 앞으로 크로스라 니커버 오른발 옆으로 샷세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스텝 왼발 앞으로 크로스라 니커버 왼발 왼쪽 옆으로 사이드 샷세 스텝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스텝 섹션 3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앤4 바시 세븐의넷 섹션 포, 오른발 앞으로 포드랑 니커버 오른쪽으로 샷세 2분의 1턴 오른발 사이드, 왼발 투게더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오른발 포드 스텝 재즈 박스 스텝 왼발 크로스 오른발 빼 왼발 사이드 오른발 투게더 터치하시면서 힙 펌프, 오른쪽 힙을 업, 다운 섹션 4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7, 8 파트 8올 카운트 섹션 1 1, 2, 3, 4, 5, 6, 7, 8 섹션 2 1, 2, 3, 4, 파, 시, 세븐, 에 섹션 3 1, 2, 3, 4 파, 시, 세븐, 에 섹션 4 1, 2, 3, 4 파, 시, 세븐, 에 A 파트가 끝나면 세시 방향에서 B 16 카운트 정면에서 16 카운트 스텝 설명하겠습니다. 오른발 오른쪽 옆으로 사이드랑 니커버 트리플 스텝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쪽 옆으로 사이드랑 니커버 트리플 스텝 왼발 오른발 왼발 섹션 어카운트 원포1 2 3 14 15 6 7 8 19 2 1 4 15 16 17 18 2 13 14 15 16 17 18 19 19 1 1 2 왼쪽으로 피벗 4분의 1 턴. V 스텝, 오른발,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out. 왼발, 왼쪽, 대각선 방향으로, out. 오른발 뒤로, back, together. 섹션 2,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7, A. A 파트, B 파트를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 파트 섹션 section 7 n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Four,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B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A one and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 eight. Thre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 eight. Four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 n eight. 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 eight. t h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 eight. 감사합니다.